광물이 더 있어야 해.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기원합니다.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광물이 부족하다. 가스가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위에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칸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진화 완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신기하다. 이 저그가 진화를 하고 있는 것 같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듣고 있다. 죽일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어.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스가 더 필요해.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군단이 명령대로 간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나의 전사들이 많이 쓰러졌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복수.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수작 목록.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수작.
변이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듣고 있다. 간다.
진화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우리 집단과 함께할 준비가
신기하다.
이 저그가 진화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난 구원의 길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날 찾아 짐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분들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날 찾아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분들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더 생성해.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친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